어제 열병식 모두들 주의 깊게 살피셨을 텐데 저희가 이모저모를 좀 모아봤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얘기를 나누면서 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보고 오시죠.
очень редко, кто старше семидесяти лет. А сегодня говорит, что семьдесят лет это еще ребенок. 再过几年啊，生物技术的发展，人类的器官会不断的移植，甚至越活越年轻，甚至会长生不老。有人预测呢，本世纪呢，可能。
뭐 미사일, 미국 관계 이런 중요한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불로불사의 꿈을 꾸는 것처럼 이 두 사람 모두 칠십 대지 않습니까? 뭐 장기 이식 백오십 살까지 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궁금해요.
그러게요. 저는 좀 섬뜩하다라는 생각도 사실 개인적으로 하기는 했는데요.
네.
이게 푸틴의 경우에는 어, 실제로 노화 방지라든지 뭐 생명 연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건강보존기술연구센터도 설립을 하고 유전자 연구에 대해서도 굉장히 장려하는 정책을 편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많은 지식을 갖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이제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이렇게 관행상 어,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나온 이야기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뭐 일부에서 이제 정치적으로 분석한 걸로는 사실 시진핑 주석이나 이제 푸틴 대통령의 경우에 본인의 장기 집권 체제를 마련하는 데 굉장히 좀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의 연장선상에서 이야기가 나왔다면 굉장히 좀 어, 이것은 중대한 이야기다라고 보는 시각도 있더라고요.
네. 뭐 장기 집권을 넘어서 초장기 집권을 노리는 건 아닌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북러 정상은 여느 때보다 정말 가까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회담장으로 이동할 때 푸틴 대통령의 전용 차량을 함께 타고 갔는데요. 서로 이렇게 상석을 권하면서 배려를 하다가 김정은 위원장이 빙 돌아서 왼쪽 자리에서 차량을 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회담장으로 가는 길이었다고 하죠. 그런데 그 안에서, 차량 안에서는 좀 어떤 이야기가 오갔을까요?
뭐 차량 안에서 뭐 회담 의제에 대한 심각한 이야기가 나오진 않아요.
네.
아까 일상적인 이야기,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은 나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 이야기처럼 양 정상 간의 공통 의제로 편안하게 대화할 의제를 갖다가 선정해서 그것도 미리 준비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북한 외무성에서 푸틴 대통령과 이동하는 동선이나 김여정 부부장이 타는 것까지도 사전에 다 조율된 거로 보고요.
그런가요?
그런 과정에서 의제로 이런 거를 꺼내십시오 준비가 됐을 거로 보고요. 나이 이야기는 안 했을 거예요. 아까 저는 제일 재밌었던 것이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이야기에 칠십 살이면 아직 어린아이다 했는데 그러면은 김정은 위원장은 애기인가요?
<laughs> 네. 네.
근데 아무튼 그런 식의 아이스 브레이크, 공통 주제로 해서 양 정상이 우호 협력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의제를 나눴을 거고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모두 발언인 거죠. 모두 발언에서부터는 양국이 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의제보다도 이제 북러 간의 협력 관계라든가 또는 과거에 이런 에피소드 같은 걸 해서 김정은 위원장은 푸틴 대통령에게, 푸틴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에게 서로 간의 우호적인 의지가 있다는 모습을 보이는 내용이 주를 이뤘을 거로 생각해요.
음. 우리 위원님 언급해 주신 것처럼 아까 이 러시아 차량을 탑승할 때 눈에 띄는 인물 김여정 부부장이 있었죠. 그 자, 자리 차량에 함께 탑승을 해서 회담장까지 이동을 했었는데 단순히 수행비서 직무를 수행하는 이 부하 직원이라면 탑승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김여정 부부장의 입지가 공고하다라는 걸 러시아에서도 인정을 해주는 그런 장면으로 보면 될까요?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만약에 통역이나 이런 사람은 미리 차에 타고 있어요.
예.
그런데 김여정 위원장은 동행을 하면서 나중에 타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것조차도 정상회담 수준이라면은 사전에 합의된 것일 것이고, 그렇다면 김여정 부부장의 위상을 러시아 측에서도 인정했다.
아. 음.
만약에 인정하지 않았다면 꼭 김여정 부부장이 그 차에 탑승해야 됐다면 동선에 나타나지 않게 미리 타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동선이 보였다는 것은 그만큼 정치적 의미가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이 러시아 북한군 파병 이후에 양국 관계가 더 단단해진 모습입니다. 북러 회담에 나선 두 정상 모습 보고 오겠습니다.
По вашей инициативе, как хорошо известно, ваши спецподразделения приняли участие в освобождении Курской области в полном соответствии с нашим новым договором. Хочу отметить, что ваши воины сражались мужественно и героически. Хочу отметить, что мы <clears throat> никогда не забудем и тех жертв, которые понесли ваши вооруженные силы и, и семьи ваших бойцов.
내가 당신과 러시아 인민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또 해야 되는 게 있다면 그 형제적인 그런 의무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의무로 간주하고 모든 걸 다해서 도울 용의가 있습니다.
저 회담 이후에 푸틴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별도로 열었습니다. 그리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종전할 생각이 있으면 모스크바로 와라 이렇게 제안을 했지 않습니까? 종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지금 북러 관계가 긴밀한 이유가 파병 때문 아닙니까? 종전 이후에 양국 관계는 어떻게 발전을 할지 축소될지 궁금합니다.
예, 의미가 큰데요. 사실 지금 어, 김정은 위원장의 입장을 보면은 계속해서 돕겠다는 거죠. 전쟁 상황이라면은 군을 파병하겠다는 거고, 전쟁이 종료된다면은 노동자 파견통을 통해서 사실 재건 사업을 돕겠다는 의미를 담은 건데요.
네.
혹시 김정은 위원장이 저렇게 형제의 의무로 돕겠다는 다음 화면이 있으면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거기서 상당히 의미 있는 말을 해요. 뭐냐?
양국 간의 복리 증진에 대해서 논의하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건 뭐냐면은요, 경제협력 더 활성화하자는 취지고, 그거는 일종의 김정은 위원장의 속뜻이 나타났다는 거로 봐요.
아.
뭐냐, 우리가 파병도 하고 도왔으니까 경제 지원하고 노동자 같은 것도 더 많이 받아서 북한 경제에 이바지하라는 의미인데요.
네.
그런 부분이 김정은 위원장의 속뜻이라고 보고 앞으로 북러 협력에서도 그러한 경제 협력 그런 것들이 강조될 것이고, 역으로 이번에 중국을 김정은 위원장이 방문한 것도 그러한 경제 협력에 있어서의 개인적인 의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네. 저 회담장에서 외신 기자들이 집중해서 본 장면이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퇴장한 뒤에 북한 수행원이 슥 등장을 하더니 수건 헝겊을 갖고 김 위원장이 앉았던 의자를 싹싹 닦고 컵까지 치웁니다. 전용 화장실도 이번 방중 행로에 가, 다, 갖고 갔다라고 전해졌는데 자리를 모두 닦아낸 그런 이유는 뭡니까?
아무래도 국가 원수의 이제 뭐 디엔에이가 조금이라도 남아서 이것이 추후에 이제 다른 어떤 정보화가 된다면 큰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도 있겠죠.
네.
뭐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뭐 건강 상태라든지 뭐 유전적인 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것까지 다 분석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정말 손이 닿았던 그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저렇게 어, 이 흰색 천을 가지고 다 이제 닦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차원에서 화장실도 다른 사람이 혹시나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아예 철저하게 차단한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제 우리나라에서는 우원식 국회의장과 박지원 의원 등이 참석을 했죠. 과연 김정은 위원장과 대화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서 악수를 했다고 합니다. 수인사 악수를 했다고 해요. 다만 얘기를 나눴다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모자란 이 장면이었습니다. 우 의장이 칠 년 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라고 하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네 라고 짧게 답했다고 하거든요. 저걸 남북 간의 대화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도 뭐 대화는 <laughs> 대화인데 우리가 기대한 것에는 못 미치죠.
그런가요?
사실은 뭐 이제 우원식 의장이 김정은 위원장을 과연 이렇게 만날 수 있느냐 여부도 사실 관심이었거든요.
네.
어, 이제 망루에서 앉았을 때 그 김정은 위원장의 위치하고 우원식 의장의 위치는 너무 멀고 하기 때문에 그건 뭐 거기, 거기서는 어려웠던 것 같고, 그 전에 이제 아마 대기실에서 저는 우원식 의장이 굉장히 노력했을 것 같아요.
네. 음.
어떻게 한 번이라도 좀 접촉하냐, 아는 체 하느냐.
네.
그래서 대기실 할 때 아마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나. 그래서 칠 년 전에 뵀죠. 오래간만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어, 칠 년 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십팔 년도에 남북 정상회담의 판문점에서 있었던 그 만찬에서 어, 서로 만났던 얘기를 얘기한 것이고요. 그 당시에 우원식 의장이 이제 김정은 위원장한테 저희 아버지도 황해도가 고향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고요.
예.
근데 이제 어제 하여튼 그래도 성과인 것이고, 그 우원식 의장이 아마 이재명 대통령으로부터 어떤 김정은 위원장한테 보내는 메시지도 좀 갖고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까지는 뭐 전달을 못한 것 같고요.
네.
아직까지 확인된 바로는.
예.
그렇지만 우원식 의장으로 봐서는 그래도 악수만 한 것도 큰 성과고, 아, 우원식 의장은 앞으로 본인이 정치적으로 이제 어떤 행보를 해나갈 때 이 부분을 크게 활용할 것 같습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 쪽에서는 혹시 이 남북 대화가 있을지 모르니까 이 우원식 의장에게 관련 내용을 전달해 줬다고 하죠. 하지만 어, 대화를 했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 북중러 정상이 오히려 공고하게 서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번 열병식 이후로 여당에서도 이 남북 관계를 좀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고심이 깊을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 보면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번 그 다자 외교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어, 외부 외교 무대에 공개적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북중러의 그런 관계성을 더욱더 공고히 하는 그런 의도를 드러낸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북한이 아무리 남한과의 관계 개선에 적극적인 입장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 그것을 지금 단계에서 소홀히 한다라든가 어, 포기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과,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북한이 기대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국과 공조한다는 생각으로 아마 북한과의 그런 관계 개선을 적극적으로 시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